관내 자생단체장 및 회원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발대식에 앞서 바쁘신 일정 속에서도 소중한 시간을 내어 참석하여 주신 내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국장이 말했다시피 우리 주민으로서 우리 강동에 오는 행락객들에게 뭐 우리가 뭘 주어서가 아니고 이렇게 주민들이 하고 있으니까 오시는 분들도 좀 많이 자발적으로 가져가시고 깨끗하게 써달라는 뭐 공연을 보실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주시길 바랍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오늘 그 손옥선 조문경 의원님 바쁜 일정에
이렇게 바쁜 시간인데도 이렇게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리고 우리 조문경 복지건설위원장님, 손옥선 의원님 또 바쁘신데 이렇게 찾아주셔서 고맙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죠.
여기 홍락철이고 이래갖고 너무 고생하시는 우리 강동의 주민자치위원님들 이하 여러 자생단체 회장님들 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강동에 하는 일에 불러만 주신다면 최선을 다해서 1등으로 달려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도의원 손옥선입니다. 환경지킴이 발대식을 축하드리고요. 저희 지역구라서 더 소통과 경청으로 열심히 봉사하면서 여러분들이 사소한 어려운 점이 있으면 항상 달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네.
아유, 어디서 오셨어요?
저희 서울에서 왔습니다.
아, 서울에서 오셨어요?
네.
여기 그 강동은 자주 오시나요?
아, 지인이 울산에 살아서 한번 놀러 오게 됐는데, 여기가 지금 다른 해변과 다르게 몽돌 해변이고 해서 너무 좋아서 지금 3년째 매번, 매번 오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렇습니까? 우리 강동을 많이 좀 찾아오시고 두세 계시군요.
네. 예.
그리고 아버지, 우리 저 사모님 어떠세요, 아버님? 와보니까 어떤가요? 이게 뭐, 어떤 분이 좋아서 오시게 됐어요? 이쪽에?
일단 물회 아니고 좋은데 주변에 편의시설도 많고 너무 깨끗하고 물놀이장이 생겨가지고 오래 좋아요.
네. 아, 네. 아, 그렇습니까?
네네.
아무튼 저희 강동 널리 홍보도 많이 해주시고, 어떻게, 주변 보니까 좀 깨끗하던가요?
네.
이렇게 해변이 다른 데 비해서?
네, 맞아요. 환경이 좋은 것 같아요.
다른,
다른 데보다 애들 놀기.
아, 그런가요?
네.
다음에 꼭 많은 지인들과 함께 이 강동에 또 찾아와서 고맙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